안녕하세요. 세종 몽땅부동산 대표 정진숙입니다. 오늘은요, 요즘은 토지에 관련된 이야기들로 재미를 많이 붙이고 있는데, 오늘은요, 휴게 음식점을 하고 싶은데 용도 변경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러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드려 볼까 하는데, 이 이야기는요, 토지 이음에 있는 자료를 근거로 해가지고서 지금 영상을 찍어 드립니다. 세종시에서 토지 거래량이 줄은 건 맞습니다. 토지 거래량이 줄기는 하였지만 뉴스에 발표된 자료 아니면 케이비 국민은행에 발표된 자료를 본다고 하면은요, 지가 상승률은 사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 하면은 세종시는 계속적인 개발 지역이다 보니 많은 분들의 관심도가 높기도 하고, 두 번째가 모든 사업들이 국책 사업으로 이루어지다 보니 사업의 진행 속도가 빨리빨리 움직이기도 하고 다소 살짝 지연이 되거나 규모가 살짝 축소가 돼서 움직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국책 사업의 영향으로 인해서 개발이 진행이 되는 게 미흡하지가 않기 때문에 많은 지역에서도 이슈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중앙에 위치해 있고 이 중앙 위치에 있는 저희 세종시는 모든 교통 여건으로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고, 대한민국 세종에서는 어느 한 지역을 가더라도 두 시간 이내에 모든 교통 여건을 가지고 있으며, 지금 오생활권과 육생활권을 기준으로 해서 오송과 청주와 연결을 하면서 세종과 공항과의 연결을 자꾸 시도를 하고 있는 상태, 지, 기차 철도 역사 또한 오송역에 있지만 세종역에도 또 하나의 출범시키려고 하는 다양한 노력들로 인해서 세종시 같은 경우는 많은 지가 상승 요인을 바라고 있습니다. 국책사업이다 보고 우리나라의 행정 수도들이 오다 보니 민간 회사들이 들어오는 것보다도 여파가 굉장히 크고 확정된 일들이 하나하나 진행이 되다 보니 많은 분들의 관심도가 높기 때문에 세종시의 토지는 계속적으로 우상향 곡선을 계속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지만 현재는 약간 평준화된 상태로 올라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부동산은요, 항상 곡선을 이루지는 못합니다. 급등하는 시장에서 화살표 시장으로 계속 올라가지는 못하지만 어느 순간 올라섰다 하면 그 평준화된 가격으로 그냥 이렇게 유지가 되다가 다시 어떠한 상황이 만들어지면 또 올라가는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부동산 시장에서의 계단 형식의 장을 보여주는 게 토지 시장입니다. 그래서 다른 부동산 시장의 상품은 곡선형을 타고 있지만 전체적인 경기 흐름에 의해서 곡선형을 타고 있는 게 부동산 시장의 특징이라고 하면, 이 곡선형에서도 다른 부동산 상품과 다르게 이렇게 이러한 곡선, 올라탔, 올라섰다 다시 평준화돼서 시세를 그대로 준용했다가 다시 올라갔다 어느 시점까지는 이래도 이렇게 평준되는 과정, 이 평준되는 과정을 버티시지 못하시는 분들은 좀 손해를 보고 매각을 할 테고, 이 평준되는 시점에서 버티시고 다시 상승장을 보셨을 때 상승장의 시점에서 매각을 하시는 이러한 타이밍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토지는 특히 다른 부동산 시장과 다르게 매매 사례라든가 이러한 케이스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곡선의 흐름을 잘 타고서 움직여야 되는 시장인데요. 이 시장의 곡선의 흐름에 영향을 주는 게 다양한 변수가 있지만, 그래도 첫 번째가 개발 호재, 두 번째가 교통 여건들, 그 다음에 철도라든가 이러한 역사, 공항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개발이 되는지의 라인에 따라서 많이 틀려진다는 생각을 요즘 들어 많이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도 물론 영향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건축물의 용도를 했을 때 이 건축물이 어떻게 변화를 되고 어떠한 상황으로 바뀔지에 따른 호재들도 많이 틀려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토지 이음에 알려져 있는 휴게 음식점으로 알고 있는 커피숍 많이들 알고 계시죠? 토지의 외곽 지역에 대형 커피숍들이 많이 거-, 지어지고 있고, 그 커피숍들이 인스타에서 유-, 유명세를 타기 시작하니까 토-, 택지 개발했던 토지의 개발을 하면서 휴게 음식점으로 많이 허가받은 것들의 지가가 계속 상승이 되면서 유동인구가 많이 늘어지면서, 사실은 논밭에 가보면 오, 아무런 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인스타에서 많은 유명세를 타기, 타기 시작을 하면서 매출이 개개 급상승하고 가는 달마다 웨이팅이 되어 있는 곳곳의 지역들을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곳곳의 지역들은 어떠한 상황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제가 더 끝까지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제 채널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이러한 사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회의실이 있는 커피 전문점을 하고 싶어요. 요즘은 휴게 음식점에다가 회의실을 갖다 같이 업했을 경우, 같이 했을 경우에 어떠한 상황이 되는지, 어떠한 용도에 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휴게 음식점을 커피 전문점이라고 하는데요. 패스트푸드 등 음주 행위가 금지된 음식점입니다. 음식, 패스트푸드와 음주 행위를 놓을 수 없는 게 휴게 음식점이라는 걸 하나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 면적에 따라 일 종 근린생활시설일 경우는 삼백 미터 미만인 경우와 이 종 근린생활시설일 경우는 삼백 미터 이상으로 구분이 되고요. 객실 설치는 금지가 되나 내부 전체가 보이는 투명칸을 설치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의실이 있는 커피 전문점을 하고 싶어요. 이곳이 좋을 것 같아서 주변에 카페가 몇 개 없네 하면서 정말이네, 많은 사람들은 많은데 카페 수가 부족해 보여, 보여서 영업을 한번 해볼까 시도를 한, 한, 해봅니다. 하지만 뭔가 아이디어가 있어야 장사가 잘 될 수 있다는 걸 저희들이 말하는 컨셉이라고 하죠. 휴게 음식점만으로는 장사가 잘 안 될 수 있다 보니까 어떠한 컨셉을 이용할까? 아, 회의실이 많은 카페를 운영을 하게 되면 카페도 되고 영향, 카페도, 카페 영업도 잘 되고 룸을 만들어 회의도 할 수 있게끔 인테리어를 꾸미면 되겠다 하면서 이제는 회의실이 있는 커피 전문점을 하려고 준비를 하시는 분들의 사례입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사무실이 많은 곳이니 장사가 잘 되겠지요? 그랬더니 안 된다. 커피 전문점은 완전히 분리된 객실이 설치되는 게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안이 다 보이는 투명한 벽으로면 모를까? 그렇지 않으면 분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칸막이를 높게 세워서 완전히 분리된 객실은 안 된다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생각을 해보시면 완전히 분리가 되지 않고 칸막이에 높이, 높게 세워서 밖에서 안 보이게 하는 객석은 가능하죠. 그래서 그것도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칸막이의 높이는 일 점 오 미터 미만으로 가능하고 투명하게 객실이 보이게끔 해야지만 회의실을 이용할 수 있는 데와 커피 전문점인 휴게 음식점을 같이 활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 안내해드리고, 휴게 음식점을 하려고 하다 보면, 특히 회의실이 있는 커피 전문점을 하려고 하다 보면 창업 형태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개인 브랜드로 할 건지 아니면 프랜차이즈 업체를 활용해서 할 건지, 창업 형태를 독립형으로 할 건지 가맹으로 할 건지에 대한 창업할 유형을 좀 결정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입지 선정을 하셔야 되는데, 입지 선정에는 그 건축물에 관련된 모든 사항, 토지에 관련된 모든 사항에 행위 제한이라는 게 따릅니다. 그래서 행위 제한에 따라 가능 여부를 확인하여 입지 선택을 좀 하셔야 되고요. 입지 선택을 하시려고 하고 나서 입지가 선택이 됐다 그러면 영업신고를 하셔야 되는데, 영업신고서 및 교육이수증 등과 관련 서류를 준비해 영업신고를 제출을 합니다. 휴게 음식점이다 보니까 식품위생법과 소방법도 준수하여 영업신고를 해야 되고요. 영업신고가 완료가 됐다 그러면 임대차 계약서와 관련 서류를 준비해서 관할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을 해야 완비가 되다는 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회의실이 있는 커피 전문점에 관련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컴, 건물이 세워져 있는 거에도 커피 전문점 차릴 수 있는 휴게 음식점을 하셔도 되겠지만, 회의실이 있는 휴게 음식점을 실질적으로 토지를 구매를 해서 이 토지 구매를 한 다음에 개발 행위를 하고, 이 개발 행위를 한 다음에 거기 안에 휴게 음식점을 차리고 있는 요즘에 카페형 개발 행위가 많이 성향이 되고 있는데요. 이 카페형 개발 행위를 하기 위해서는 근린생활시설 용지를 해야 됩니다. 근린생활시설 용지를 할 때는 삼백 미터 미만일 경우에는 일 종, 이상일 경우는 이 종을 해야 되는데, 근린생활시설 용지로 개발을 할 경우에는 주차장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린생활시설로 해서는 이백 제곱미터 미만에는요, 주차 대수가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외곽에 가서 보신다고 하시다면 카페의 면적을 크게 할 경우를 제외하고는 조금 소형으로 나지막하게 할 경우에는 주차장의 기준이 많이 없기 때문에 주차 행위에 대한 주차장법을 통과할 수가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니, 이 개발 행위를 할 때는 내가 어떠한 기준과 어떠한 컨셉, 그 다음에 어떠한 상황까지 끌고 갈 수 있고 어떠한 상황에 내가 매각을 할까라는 기준점까지 잘 잡고서 개발 행위를 하시고, 이렇게 휴게 음식점이나 아니면 베이커리 카페 이러한 것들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회의실이 있는 커피 전문점을 하고 싶어의 이야기를 조금 안내를 해드렸고, 내가 토지를 가지고 있는 거를 가지고서 휴게 음식점에 대한 개발 행위 어떠한 기준을 좀 잡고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토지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잘 들어보셨습니까? 이렇게 휴게 음식점을 개발을 할 때 개발 행위했을 때의 베이커리 카페와 다양하게 요즘은 샵앤샵을 해서 많이 다양하게 브랜드들이라든가 업종이 조금 겹치면서 이용을 하는 복합 상가들이 요즘은 유행을 하고 대세를 타고 있는데요. 토지를 가지고서 개발 행위를 할 때 이 개발 행위에서 다양한 기준들과 좀 찾아보시고, 이거는 목적성이 명확해야 됩니다. 내가 얘를 휴게 음식점이라든가 베이커리 카페로 개발을 했을 경우에 어떠한 기준까지 갈 수 있는지, 몇 년 후에 내가 매각을 할 건지, 이러한 목적성을 정확하게 기준을 잡고서 개발 행위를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판단을 하시고요. 혹여 내가 놀고 있는 토지가 있는데 매각을 하고 싶은데 매각이 되지 않는다 하면은요, 제 영상에는요, 매각 후, 매각 후 이거를 토지로 환급할 수 있는 환급 평으로 관련된 사이트 사례들을 여러 가지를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전에 안내드렸던 농지연금 제도도 좀 활용을 해보시고요. 두 번째로는 오늘 안내해드린 이렇게 카페, 카페의 베이커리 카페라든가 이러한 것들을 좀 확인을 하셔가지고서 토지의 용도와 가치를 더 올려서 이렇게 올린 다음에 내가 그 매각, 매각을 했을 때의 양도 차익을 한 번 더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사례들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토지를 매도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매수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단순히 매수의 기준을 두지 않고 다양하게 어떠한, 어떠한 상황으로 매수를 해서 내가 수익을 발생을 시킬 수 있을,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저희 몽땅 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솔루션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세종 몽땅 부동산의 정진숙이었습니다.